아, 이거는 나중에 좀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 누구지? 재승이라는 분을 내가 누군지 잘 몰라. 근데 언급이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분에
저 살 많이 찌긴 쪘어요. 네.
안녕하세요, 콩팥이들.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 첫날입니다. 이제 개빡치는 건 머피의 법칙이라고 하죠. 갑자기 이제 생리가 터져버린 이슈. 근데 사실 전 상관이 없어요. 왜냐? 다이어트 1주차 때는 운동을 할 필요가 없음. 이 기간 동안은 무조건 붓기를 잡는다. 그동안 이제 너무너무 라면, 짜장면, 탄수화물, 빵 이것저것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. 지금 제 몸무게가 붓기일 확률이 정말 커요.
붓기를 빨리 잡지 않으면 붓기가 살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다이어트 전에 이제 붓기 잡는 걸 먼저 합니다.
그래서 우선은 첫째 날 몸무게를 좀 재볼게요. 제가 좀 부종이 심해가지고 평소에 좀 하면 이렇게까지 안 부었을 텐데 압박 스타킹. 일상생활에서 이거 신고 다니면 저녁에 보면 진짜 종아리가 덜 부어있더라고요. 쿠팡에서 이런 거 하나 시켜서 부종 심하시면 신으시면 좋고요.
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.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.
맛있겠다.
왜 하필 이렇게 다이어트 하려면 생리가 터지고 제 먹을 복이 생길까?
네.
닭은 살 안 찌잖아.
아, 고긴 살 안 찌지.
돼지랑. 그러니까.
선생님 오늘 얼마 먹으셨어요, 지금?
아니 원래 6시에 첫 끼 먹으려 했는데.
당겨졌네요?
그니까.
응급장애. <laughs> 와, 근데 이거 미쳤다. 진짜 못 참지. 우린 살 못 찔 것 같은데.
우리 돼지가 있지는 진짜 역대급 잘 빼. 먹어봐, 먹어봐. 먹어봐. 파이팅 먹어봐.
아, 스파게티 어떻게 먹어야 돼?
아, 한번 그냥 먹어봐.
그냥 한번. 와우.
너네 보다 좀
그렇게 말이 많아요, 옆에서 막.
아,
여러분 저는 간헐적 단식 실패했고요. 하지만 진짜 많이 안 먹었어요.
근데 많이 안 먹었네요.
현재 시간 9시. 저 근데 진짜 이번에 느낀 게 있는데 사람이 바쁘면 입맛이 없구나를 처음 느꼈어요. 원래 이렇게까지 생리통이 심하진 않았는데 식욕도 없고 아예.
저녁 먹으러 가기 전인데 너무 배고파서 가서 폭식할까 봐 이거 먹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승배랑 보울 가서 찍은 쇼츠를 제가 올렸거든요? 근데 유튜브에 달린 댓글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웃겨가지고 좀 승배한테 읽어주려고 카메라 켰는데, 네가 진짜 부족하고 승배가 아깝다고 생각이 들고 네가 승배한테 어울리지 않는 여자라고 생각되면 진심 <laughs> 승배가 진짜 존나 아깝다. 근데 그 댓글도 리딧이 지금 6개 달렸어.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뭔 소리임? 현서님 마른 편인데 승배님이 운동을 안 하신 거지 면전에 대고 직거래보세요. <laughs> 그리고 저건 그냥 헬창이 저렇게 들어도 힘들어하겠다. <laughs> 60kg면 살짝 빡세긴 해요. <laughs>
제가 운동 부족인 건 맞아요. 아니 맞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20kg 쌀가마니 3개인 건데 그걸 어떻게 갑자기 후다닥 이렇게 뛰어가면 들을 수가 있어요 이게.
아 진짜.
저도 그러고 싶었죠.
어쨌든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. 저 살찐 거 맞고 승배가 힘 약한 것도 맞아요. 60kg랑 힘 약한 사람이 만나서 그런 거죠. <laughs> 종결 완 인정? <laughs> 장어. 오늘 식단은 장어예요, 여러분들.
사장님 저기요.
잘 먹겠습니다.
제가 원래 진짜 그렇게 땀이 많은 사람이 아닌데 그거 잠깐 나왔다 왔다고 땀이. 우선 제가 편의점에서 뭘 사왔냐면요. 제가 원래 쉐이크에 아몬드 브리즈를 타먹는데 이 바나나를 초코에 타먹으면 진짜 개맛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사왔고, 제가 다이어트 때 진짜 자주 먹는 편의점 감동랑 쉐이크 분말 타먹으면 맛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애사비 타먹을 때요. 작년부터 애사비 되게 많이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잖아요.
애사비.
요즘 제 영상을 보시고 애사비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신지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, 브래그 걸 먹고 이거는 쿠팡에 치면 나와요. 물에 먹어도 되고 자기가 활용하기 나름인데 저는 이제 여기에 가장 많이 타먹어요. 여기 얼마나 타냐? 이것도 사실 취향 차이예요. 한 이만큼 찰 정도? 이건 물론 살을 빠지게 해주는 보조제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다이어트를 더 뭔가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인 셈인 거죠. 이거 화장실을 잘 가대요. 좀 놀랬어. 화장실 잘 가서. 한번 효소 찾고 계신 분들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.
이 조합 추천. 맛있는 냄새나. 저녁 시간이라서 고기 구워 드시나 봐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약속을 안 잡고 아예 밖에 안 나갔는데 양이 많아요. 거의 다 먹었는데 솔직히 원래 저라면 좀 소화시킬 겸 걸으러 나갔을 텐데 폭염이잖아요. 근데 2주차가 걱정이네. 이 폭염에 운동을 어떻게 하냐고. 오늘은 고구마빵. 미친, 대박. 자는 건데? 얘를 퍼서 그 모드. 저 다이어트 한다니까 엄마가 가져다 주셨어요. 과카몰리. 와, 이건 먹어도 돼요? 저건 먹어도 돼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사실 적당히만 먹으면 상관없어. 근데 가당음료랑 면 종류 빼고는 적당히 먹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콤펠도 제 다이어트 영상 보면서 유도리 있게 변형해서 잘 따라오세요. 아셨죠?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 갈 때 여기가 제일 괴로워요. 소주, PHC, 뿌링클 짱 좋아해. 노브랜드 먹어본 적 없는데 먹고 싶어. <laughs> 엄마들 이제 1주차 몸무게를 좀 재볼게요. 숫자에 집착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직관적으로 몇 킬로가 빠졌다 뭐 이런 거를 보면 좋을 것 같아서. 27. 응? 허벅지는 똑같이 51이에요. 허리가 <laughs> 30이었는데 어떻게 27이 되지? 다 부어있던 거예요. 빡세게 솔직히 하진 않았어요. 왜냐면 어차피 장기전으로 갈 건데 너무 첫 주부터 빡세게 하면 이거는 갈 곳도 못 간다 생각해가지고 다음 주 2주차 때부터는 운동을 같이 할 건데, 뚱뚱해서 보통으로 가는 이 다이어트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다이어트는 아니거든요. 진짜 어려운 건 한 2, 3주차쯤부터 시작인데 그때부터는 저도 제가 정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홍파씨들 어떻게 이제 다이어트 지금 1주차 진행하고 있는지 댓글로 달아주면 제가 그 밑에 댓글 달고, 그러면 저희는 2주차 때 만나요.